온몸을 풀어주는 체조입니다. 첫 번째, 척추 등 풀기 10회 반복. 두 번째, 어깨 돌리기 반대로 20회 반복. 옆구리 운동 20회 반복, 20회 반복. 네 번째, 가슴 늘리기 20회 반복. 다섯 번째, 팔 올리기 20회 반복. 여섯 번째, 양팔 올리기 20회 반복. 일곱 번째, 손 등 뒤로 손뼉치기 20회 반복. 여덟 번째, 등 뒤로 양손 잡기 10초 머물고 반대로 10초 머물고 3회 반복. 아홉 번째, 등뼈 운동 3회. 3회 반복합니다. 열 번째, 무릎 가슴치기 20회 반복. 11번째, 앉았다 일어나기 20회 반복. 12번째, 다리 늘리기 반대로 3회 반복. 13번째, 팔굽혀펴기 50회 반복. 마지막으로 14번째, 온몸 떨기 1분 이상입니다.